안녕하세요. 양들의 침묵팀 발표를 맡은 윤태환입니다. 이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팀 소개, 프로젝트 개요, 그 다음 개발 과정, 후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팀에서 네트워크와 AR 코어 부분을 맡은 윤태환이고, 팀원 정재훈님이 기획과 inventory, 전체적인 UI UX를 담당하였고요. 차동윤님이 초기 팀장분이셨고, 이제 로봇 조립실이라든가 디자인, 에셋의 pivot 관리 등 이제 여러 부분을 맡으셨었는데 취업으로 중간에 나가시는 바람에 남은 작업을 저희가 인수인계 받아서 무사히 마쳤습니다. 다행히 어느 정도 작업을 해주고 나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최초에 기획했던 거는 턴제로 슈팅을 하는 이제 나만의 로봇을 조립해서 대전을 하는 포트리스 게임을 만들자였고, 이것을 AR 환경에서 진행을 하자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DB라든가 포톤, 구글 서비스를 사용하였고요. 여기서 자세하게 보시면은 코어를 사용한 결정적인 이유는 핸드폰에 여러 사용자가 있다고 할 때 핸드폰마다 device 위치에 따라서 좌표값이 틀려지기 때문에 이런 공간 공유를 위한 클라우드 앵커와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제일 하고 싶었던 occlusion을 적용하기 위해서 AR 코어를 선택을 하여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포톤은 사용자 플레이상에서 사용자의 정보를 동기하기 위한 용도이고요. DB는 사용자의 정보를 저장하기 위함, 그리고 어떤 사용자인지 사용자 인증을 받기 위한 구글 로그인을 구현하기 위해서 구글 플레이 서비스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일정을 진행할 때 먼저 크게 분류를 나눈 후 그 기능별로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하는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더 기능적으로 나눈 후 이 기술이 현재 있는 기술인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어서 빨리 적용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판단하에 일정을 좀 가변적으로 정하였고요. 다행히 그래도 이 일정표대로 잘 마무리가 되어서 저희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게 저희는 보시면 이게 씬별로 구분해 놓은 것입니다. 인트로에서 로그인까지 있고, 이후 로비로 들어와서 조립실, 상점, 방 생성 후 대기방의 입장에서 플레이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영상이 같이 나오시는데요. 지금 먼저 나오시는 건 intro scene입니다. Intro scene에서 초기에 DB의 정보를 받아오고 네트워크 연결이라든가 이 사용자가 첫 번째 사용자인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사용자인지 등을 체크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많이 나눠져 있었는데 개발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여기저기서 너무 네트워크가 많이 남발이 되면은 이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런 멘토님들의 조언이 있어서 네트워크에 대한 의존성을 최대한 높이고자 어차피 로딩되는 거 앞부분에서 한 번에 다 처리하자 이런 식으로 다 빼버리고, 이후에는 로컬에서 정보를 저장하여서 DB 변경 시 callback만 떨어지면은 로컬의 정보를 변경하여 이제 플레이가 계속 진행되도록 하였습니다.
조립실 상점 같은 경우는 아이템을 구매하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아이템을 구입하여서 이 정보가 DB에 저장되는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도 UI 부분에서 저희 팀원분이 되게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 신경 많이 써주셨고 이벤트로 전부 다 이제 관리를 하여 처리를 하였습니다. 조립실 같은 경우도 본인이 만든 이제 구입한 부품을 이용해서 원하는 형태로 조립을 하고 이제 아래서부터 차례차례 쌓아 나가야 하기 때문에 피봇을 잡는 과정, 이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많았고, 변경사항이 있을 시에는 저장을 해서 DB로 날려주고 변경사항이 있으나 저장을 하지 않았을 때에는 다시 이전 상태 정보를 바로 지우는 것이 아니라 들고 있다가 비교를 하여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리는 이러한 작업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대기방에서는 플레이어가 게임을 하기 전에는 일단 대기방에 들어와서 사용자의 정보를 동기화를 시켜줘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포톤상에서 actor number라든가 이후 플레이 관련된 모든 변수들의 초기화 부분, 그리고 방에서 나갈 때는 사용자가 정상적으로 룸에서 나왔을 때도 있지만 비정상적으로 앱이 끊기거나 종료되는 경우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callback 처리를 하여서 사용자가 나갔을 때 강제적으로 게임에서 튕겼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이 부분에서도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마지막에 해결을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기방은 그래서 씬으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singleton으로 된 Photon Manager에 delegate로 이벤트를 등록한 후 이제 다음 사용자가 들어오면 그 이벤트를 계속 넘겨주는 식으로 작성을 하였는데요. 여기서 문제점이 씬으로 넘어왔을 때 이벤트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 명령을 어딘가에다가 남겨둬야 하는데 초기에는 이제 버퍼를 이용해서 남겨뒀었는데 씬은 서버와 연결은 됐는데 씬 전환이 갑자기 느리다든가 해서 이 이벤트가 발생하는 시점의 차이가 있어서 버퍼에 남겨두는 방식에서 RPC를 통해서 새로운 사용자가 입장을 하면 기존 사용자는 이것을 감지하고 자신의 정보를 쏴줘서 동기화를 시키는 방식으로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레이 부분에서 제일 먼저 한 부분은 공간을 먼저 공유해서 플레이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Cloud Anchor를 사용하였습니다. Cloud Anchor는 최초 호스트가 구글 API를 사용하여 Cloud Anchor 생성을 요청을 하면 그거에 대한 ID 값이 넘어오게 됩니다. 이후 이 ID 값을 다른 사용자에게 넘겨주고 사용자는 resolving을 하기 전에 방장 호스트한테 다시 자기가 받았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후 호스트는 모든 사용자가 아이디를 받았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은 그제서야 이제 resolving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그러면은 다른 사용자는 알아서 이제 그 공간을 학습하면은 resolving이 돼서 같은 공간을 공유하게 되는 형식입니다.
개발 과정에서 이 시작 시에 device의 위치가 다르면은 각자의 유니티 좌표가 0점이 다르게 잡혀서 위치가 틀어지는 현상이 매우 많아서 단순 photon 객체로 생성을 하려다가 이 부분을 전부 수정하여서 어떻게 하면은 이 좌표의 틀어짐을 좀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것은 생성자가 직접 RPC로 명령을 내려서 어떠한 object를 어떤 앵커에 생성을 할지 앵커의 인덱스 값을 넘겨서 처리하는 방식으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방장이 다른 참여자들한테 생성 명령을 내리면은 그 생성 명령에 따라서 그 응답으로 다른 참여자들은 자신이 무슨 로봇을 어디 앵커 위치에 생성할지 다른 사용자들한테 보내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회전값에 대한 차이는 위치는 잡더라도 각자의 그 Z축이 달라서 회전값이 다 다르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생성되는 위치 외에 하나의 앵커를 더 두어서 그 앵커를 향해서 시작 시에 전부 다 Z축을 맞춰주어서 회전값을 동기화시킨 상태에서 플레이가 시작되도록 하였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동기화가 돼서 움직이고 있는 장면입니다. 컨트롤러 조작을 통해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이 움직임에 대한 값도 연속적인 값은 Photon Serializable을 이용해서 이제 스트리밍으로 지속적으로 보내주고 이제 한번 버튼을 누르거나 이런 단기적인 값은 RPC를 통해서 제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송을 할 때는 마스터 클라이언트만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턴을 넘길 때도 마스터 클라이언트 자체를 바꿔버리는 형식으로 로직을 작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턴 관리 부분인데요. 턴 관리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마스터 클라이언트 자체를 교체하는데 그럼 어느 시점에 교체를 해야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모든 작업, 미사일이 날아가고 피격 판정이 끝나고 이러한 모든 작업이 끝난 후에 최종적으로 마스터 클라이언트를 넘기고 그거에 대한 callback으로 내 턴이 넘어간 사용자들은 내가 컨트롤이 가능한지 이런 여부를 판단하에 컨트롤이 가능하면은 이후 조작이 가능해지고 그렇지 않다면 다시 한번 마스터 클라이언트를 넘기는 형식으로 턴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하고 싶었던 occlusion에 관한 내용입니다. 처음 프로젝트를 시작했던 것도 이 occlusion을 사용해 보기 위함이었는데요. 이게 저희가 프로젝트를 8월에 시작할 때쯤에 이제 구글 AR Core 1.18로 업데이트되면서 나온 기능인데, 그래서인지 너무 참고할 게 없고 검색을 해도 소개 영상 정도만 있어서 구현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었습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다 바꿔보고 코드 한 줄씩 쳐보면서 build, 한 일주일 정도는 build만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되는 거 찾을 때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개발을 진행하였고요.
보시면은 카메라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는 유니티로 치면 skybox처럼 뒤에 보여지는 2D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XY 값밖에 없는데 SLAM을 기반으로 자신의 위치를 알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이미지를 판단하여 이제 Z 값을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0.5m에서 5m 사이에 있는 그 object나 이런 대상에 대해서 Z 값을 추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vertex를 3차원상에 찍을 수 있는 vertex를 구할 수 있고요. 그래서 vertex를 알면은 polygon을 그릴 수 있고 polygon을 통해서 mesh를 만들어서 그 mesh에 collider를 입혀서 피격 처리가 가능하게 어떤 단순 2D 이미지를 기반으로 가상의 map을 구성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영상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런 뒤에 그려지는 이미지는 2D 카메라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미지지만 이 이미지를 통해서 저희는 collider를 다 체크를 하고 이후 강체가 이제 부딪히거나 이런 굴르거나 이런 효과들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object를 유니티에서 3D object로 렌더링을 했을 때 이게 2D 이미지와는 서로 다른 이미지이기 때문에 가려지거나 이런 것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depth target과 projectile을 사용하여서 이 생성된 렌더링된 object가 2D 이미지와 함께 가려질 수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AR core가 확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occlusion shader를 사용하여서 material 전부 다 교체하는 작업을 하였고, 여기서 생기는 또 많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도 한 3일 정도를 남겨두고 해결을 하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object 뒤로 가면은 이 생성된 object가 2D 이미지화 되어서 가려지고 나타나고 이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기는 이제 후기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저나 저희 팀원이나 되게 커뮤니케이션이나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많이 느껴서 우리가 좀 못하더라도 많이 얘기하고 뭐 같이 얘기하면서 고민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떻게든 답이 나오더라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느꼈고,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조언을 구할 때가 많이 없기 때문에 검색을 해도 잘 나오지도 않고 너무 최신 기술이어서 이 부분에서 멘토님들이 되게 고민을 같이 많이 해주시면서 알려주셔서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어떤 이런 지원을 위해서 항상 뭐 이것저것 부탁하면 많이 들어주셨던 최명진 매니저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질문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 AR 코어가 나오기 전에 사실 이 AR에서 공간 인식을 하기 위해서요. 좀 많은 회사들이 정말 수백억을 들여서 계속 연구 개발을 했었는데 AR 코어 딱 나오면서 그 회사들이 문을 닫게 된 그런 사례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AR 코어를 활용해서 저렇게 좀 게임을 만드는 게 홀로렌즈로 활용하는 것보다 사실 뭐 비용이라던가 향후에 상용화 가능성도 좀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래픽 같은 경우는 그 퀄리티가 좋은 편인데 이거는 뭐 에셋을 사용하신 건가요?
에셋을 저희가 원하는 것을 별도로 다 찾은 후 이제 피복 같은 거 새로 잡고 occlusion shader를 새로 적용했습니다. 이게 원래는 퀄리티가 더 좋았는데 AR 환경에서 occlusion 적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shader를 써야 되다 보니 품질이 조금 떨어진 겁니다. 이거는.
네네. 뭐 게임으로 보면은 뭐 워러버처럼 뭐 억 이상의 다운로드를 만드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팀워크 다 괜찮으시면 이쪽으로 해서 인디 게임처럼 하나 제품 출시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AR 코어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의 네트워크 기술이라든지 이렇게 활용한 부분이 사실 두어 달 만에 쓰기에는 일반 현업에 계신 분들도 쉽지는 않은데 그거를 이제 잘 기획을 했고 또 그런 것을 적용해 나가는 과정에서 분명 난관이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도 조원들이 잘 협업해서 잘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그냥 간단한 AR 서비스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저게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걸 다 알고 있을 것 같고 또 그거를 잘 완성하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